자, 엘든링 밤의 통치자 신작에 맞춰서 이제 캐릭터 트레일러들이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모아주셨는데 한번 보면서 어떤 캐릭터를 해볼까 생각을 해보려고요. 어떤 캐릭터를 할지. 직업이 어쨌든 정해지는 거니까 물론 뭐 계속 바꿀 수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어떤 직업을 할지 좀 고민입니다. 그래서 아직 못 정했기 때문에 한 번씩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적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간지나. 석궁, 오? 벌레철사? 아, 오, 야. 엥? 회피도 하는데? 뭐야? 대검이랑 슬링어네요, 진짜. 근데 방패도 쓸 수 있는 약간 기본기 가득한 캐릭터인 것 같은데요? 오, 간지나는데? 그리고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This won't be easy. We face a true horror.
떠돌이 검객이래요. 치명적인 공격을 딱 한번 본능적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We track them down and kill them all.
아, 갈고리 손톱을 날려서 적을 기절시키거나 재빨리 이동합니다.
I ask myself how I'm still alive, and all I can think is sheer luck.
오, 아츠. 아, 그니까 이게 roguelike잖아요. 그니까 무기는 고정돼 있지 않죠. 얘가 대검을 지금 트레일러에서 쓴다고 해도 만약에 대검이 안 뜰 수 있으니까 가서는 다른 무기를 쓰니까, 그래서 이런 ability 같은 걸 좀 보고 정하는 것 같은데 얘는 좀 약간 회피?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수호자. 독수리 얼굴이다. 마음에 든다, 독수리. 아, 탱커구나. 오! 날리기. 책 읽네. 팔라딘 같은 느낌인가? 엥? 에? 어? 부활하는 것 같은데? 아, 부활도 되고 탱도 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게임 플레이를 보겠습니다.
Stand your ground and raise your shield.
도끼창, high guard, 깨기 어려운 강력한 가드를 합니다.
We must charge ahead before the winds change.
작은 적을 날려버리고 큰 적을 기절시키는 회오리바람.
Now we strike at the head of the serpent.
아, 급강하에서 아군을 보호한다. 야, 이거 멀티이다 보니까 님 수호자 하셈, 수호자 하면 밸런스 딱임, 이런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요? 아군도 살리고 그런다 보니까 님 수호자 하셈, 님만 수호자 하면 딱임, 딜을 칼픽하며. 근데 탱은 수요가 있어요. 그래도 좀 있는 편이긴 하죠. 자, 다음 은둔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둔자 내 아내임. 엥? 마법사 같은데요? 레큘레스. 오. 엥? 뭐야? 되게 화려하네? 감이 안 잡히는데요? 오! 삼색! 삼속성 공격? 아, 어쨌든 마법사 같은 캐릭터고 게임 플레이를 한번 볼까요?
I believe myself skilled in my craft.
깊은 숲의 마녀, 원소 제어. 속성원을 모으면 FP를 회복합니다.
Ah, time for thy lesson, is it?
아, 속성원을 갖고 오는데? 여러가지 강력한 마법,
We must put the night sky to rights.
여러가지 속성 모으고 다른 다양한 마법 써야 되네. 아, 오, 이거 되게 좋다. 약간 팀한테 도움되는데요? 적에게 피해 낙인을 부여해 적을 공격하는 밤을 건너는 자들의 FP와 HP를 회복시킵니다. 숙련자용 캐릭터다. 그쵸? 좀 마법을 조합한다고 했으니까 실력이 많이 필요하겠다. 어떤 식으로 어떤 마법을 어떻게 쓸지 바쁘겠다. 자, 다음으로는 물의 한 바이킹? 레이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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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에? 고우키인데요? 에? 뭐야, 벽도, 어? 아, 궁수! 궁수는 올라가서 쏠 수 있게 벽 세워주는데?
팀한테 도움도 되고 원거리 애들이랑 되게 시너지도 잘 맞겠는데요? 자, 무례한 게임 플레이 또 보죠.
What a glorious way to pass the time.
역습 스킬 중에 공격을 받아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오,
The night is nothing to be afraid of.
아, 재밌겠는데? 역습, 비틀거리게 만드는 강력한 펀치.
I can't wait to jump into the fray.
아군을 강화하고 아군도 강화하는구나. 오, 아니 여러모로 탱커인데 좀 공격적인 탱커 느낌이네요. 공격적인 탱커? 딜탱, 그렇죠. 다음으로는 레이디. 오, 레이디. 레이디는 누구 아내예요? 제 아내임. <laughs> 아, 빠르다. 엄청 스타일리시하네. 오, 오, 뭐야, 터진다. 밴드가 터지는데? 아, 투명까지. 야, 투명이면 좋다. 뒤잡 시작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약점 맞추고? 야, 아니 유틸적인 면도 되게 좋은데? 오케이. 한번 설명까지 봅시다.
Remember well that above all else we are allies.
은신에 특화되어 있으며 단검을 사용하는 민첩한 전사. 줄어든 스태미나 소비로 빠르게 회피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 회피 스태미너가 많이 줄어든다 보네.
Now I'm ready to get my hands dirty.
적에게 직전에 준 데미지를 다시 줄 수 있습니다. 와, 야, 진짜 스타일리시한데?
Do not be afraid.
아군과 함께 적에게서 모습을 감출 수 있습니다. 어렵겠다. 그리고 투명 콜사인도 좀 맞아야 될 것 같고, 그쵸? 좀 어렵겠다. 근데 진짜 재밌겠는데? 재상형 저거, 그러니까 방금 준 데미지를 또 주는 거, 그거를 잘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철의 눈 캐릭터. 궁수. 오!
오, 불활도 쓰는데요? 단검. 오! 표식도 매기나 보다. 엘든링 본편에서 궁수는 별로였는데. 오? 뭐야? 괜찮아 보이는데요?
Archery is my domain.
적에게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늘린대요. 이거 좀 좋은 거 아니야?
This time we cannot miss our mark.
로그라이트 게임에서? 아이템 잘 얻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일시적인 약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The night is far from over.
와, 뭐야? 저는 얘 마음에 드는데요? 야, 철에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진짜 필수캔데? 템도 많이 떨궈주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다음은 집행자 한번 보겠습니다. 와, 멋있게 생겼다. 에? 어! 태도야? 엘든링에서 사무라이 걔 기반인가 본데? 오! 오카미요. 야! 세키로잖아. 어? 뭐야? 진짜 늑대가 돼버려? 야, 잠깐만요. 뭐? 철밥통? 얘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데요? 개간지인데? 할 수 있는 멋있는 건 다 보여주는데요?
I will curtail the threat that awaits us,
아, 죄인이구나. 상태 이상에서 회복 시 활성 효과를 얻습니다.
and let any who dare disturb such peace face my blade.
상태 이상 회복? 와, 뭐야 이거.
Clear your thoughts. Accept your fate.
도가니의 모습 짐승. 와, 맞고 버티나 본데? 멀기트 아니야 저거? 오. 근데 이런 캐릭의 특이 뭐냐면 약해요. 그래서 나오고 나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성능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간지는 나는데 프롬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laughs> 간지난 애들은 약해 좀. 뭔가 성능이 애매해. 일단 집행자 봐봤습니다. 그리고 복수자.
레버넌트. 뭐야? 엥? 혼령 쓰네? 어? 영체 소환사네, 소환사. 오, 야, 네크로맨서인데? 뭐야? 부활시키는 건가? 죽은 동료들? 오, 아니 분위기가 제일 신기한데요? 제일 프롬 느낌의 분위기인데?
See how they line up like sheep to the slaughter.
복수를 위해 영체를 조져가는 소녀요. 쓰러진 적을 아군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But with strength comes the burden of duty.
아, 함께 싸울 3명의 다른 영체를 소환합니다.
Ah, sweet retribution.
살아있는 아군에게 일시적인 불멸을 부여하고 빈사 상태의 아군을 부활시킵니다. What? 개좋네? Supporting 역할인 것 같은데요, 좀. 소환된 영체들이 탱도 하고 얘는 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가 다 쓸 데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내는 게 맞겠죠. 밤의 통치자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 트레일러를 전부 다 봐봤습니다. 다 임팩트가 있고 다 개성이 있네요. 결국에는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정할 것 같은데 지금 제 생각에는 좀 끌리는 건 무뢰한 아니면 철의 눈이었던 것 같아요. 활 좋아하기도 하고 무뢰한 캐릭터 컨셉 자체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이게 어쨌든 멀티로도 진행되는 게임이고 솔플도 할 수 있지만 멀티 위주의 게임이다 보니까 팀원들과의 합도 좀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5월 30일 날 발매하는데 기대가 되네요.